2020년 1월 24일 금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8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이런 찬양 들어보셨죠? 이 찬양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현실 앞에서 이 믿음이 너무나도 쉽게 무너집니다. 이미 우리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인간의 이성적인 한계, 내 경험적인 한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상당히 많은 부분 제한하고 있습니다. 분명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다고 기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아들을 낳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장막 문 뒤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사라는 속으로 웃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속으로 웃은 사라의 마음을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속마음을 들킨 사라는 두려워서 부인하는 모습이 나오죠. 우리가 겉으로는 아닌 척하고 믿음이 좋은 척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겉으로 전혀 내색을 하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알 수 없는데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람과 사라에게 이삭을 선물로 주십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을 배워갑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인간은 어떤 반응과 선택을 해야 하는지, 우신 가족들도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우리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꾸 내 이성의 한계 속에서 제한해 버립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온전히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